지금 복제를 해준다면은 나이스. 또 밀었어요? 또 붙었어요? 댕꿀? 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거 잘. 네, 안녕하세요. 클래시로얄 고인물이 되고 싶은 JeongNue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들고 온 덱은 자해 복제 덱입니다. 뉴 자해 복제 덱인데 요새 이 반사경이 이 버프를 먹으면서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반사경을 넣었고요. 토네충인 저는 토네이도를 넣었는데 이 반사경과 토네이도를 같이 쓰는 자해 복제 덱이 요새 또 좀 유행을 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좀 가져와 봤습니다. 보시면은 평균 엘릭서가 좀 높기는 해요. 그래서 덱을 굴리기가 상당히 좀 난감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근데 강력합니다. 자, 한번 이 덱으로 달려보도록 하죠. 자, 게임 들어왔습니다. 자, 손패가 아, 굉장히 무겁, 아야, 야, 야. 아니, 다고를 뭐 그냥, 그냥 시작부터 바로 찔러대네? 아, 이거 살짝 좀 기분 나쁜 시작이에요, 지금. 일단 토네이도를 썼는데 해골킹. 아, 이, 아니, 뭐, 다고에 해골군대 해골킹에, 야, 뭐야. 아니, 왜 이렇게 가벼워, 덱이. 에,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저거 다 맞아야 되는데, 저 너무 아프거든요? 와, 얘는 뭐, 뭐, 얘 뭐 내 덱 알고 있나? 왜 이렇게 막 급발진으로 들어오지? 일단 상대방 확인을 했어요. 파보를 쓰는 통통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아, 뭐 시작부터 급발진해가지고 이 오른쪽 맞았는데 살짝 좀 기분이가 좋지는 않, 않아요. 자, 상대는 일단 뭐 계속 이제 무자비한 공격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해골통 한번 찔러 볼게요. 상대방 스펠이 빠졌거든요. 이게 파볼 하나 쓰는 통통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 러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녀 두 마리가 이를 뭐 꽤 넣었죠. 이 정도면 꽤 나쁘지 않게 넣었고, 해골통으로 킹타를 좀 열어볼게요. 이 데카 설마 잡히는 거 아니지? 자, 해골통을 토네이도로 한번 좀 킹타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은 뭐 저거는 데카 뭐 버려야 되고. 자, 해골통 저거로 킹타를 열게요. 한 대, 두 대, 세 대. 지금이야. 킹타워 열어두면 수비에 꽤나 도움이 됩니다. 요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수비를 할게요. 고통을. 자, 여기 다고 쓸 수 있어. 어, 이렇게 왠지 급발진 할 것 같았거든? 저거 한번 수비해주고. 자, 이제 좀 기를 모아가지고 상대방이 스펠이 파볼 하나라는 걸 확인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복제로 또 재미를 좀 볼 수 있는 게임이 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상대방의 해골 군대가 또 굉장히 까다롭다는 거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저거는 킹타가 열려있기 때문에 따로 수비를 안 할게요. 지금 저거까지 막을 코스트가 없어요, 제가.
자, 킹타가 열려있기 때문에 해골통이 또 그렇게 많이 달진 않습니다. 자, 상대방의 파볼이, 그쵸, 마녀에 왠지 날라올 것 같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상대방이 까다로운 풀머를 두 개를 깔아주고요. 자, 파볼이 빠졌죠, 상대방이. 그러면은 뭐다? 복제다. 띠용! 해주고 토네이도로 샥 이렇게 끌어주면은 어우, 댕꿀이죠, 상대방. 자, 이제 막으면 이기거든요. 이거 아플모 해가지고 해골통 사전에 저지를 좀 할게요. 자, 십삼 초 버티면 이기거든요. 한 번 더 풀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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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밀리는 거 아니지? 밀리는 거 아니지? 밀리는 거 아니지? 어우, 예, 아니지? 어우, 예, 잠깐만. 야, 방금은 풀머가 아니라 마녀를 놨어야 되나봐. 아유, 고블린통 무서웠다. 자, 게임 들어왔습니다. 아, 선패에, 어, 행운을 빌어요. 선패에 좀 무거운 카드밖에 없는데 이러면은 선패 풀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이렇게 뭐 땅 복제를 하기도 좀 그렇고. 암튼 두 배 전에는 급발진 하지 마세요. 이게 이 덱이 무거워요. 무거워서 급발진 하면은 공격이 잘 먹히면 좋지만 잘못 먹히면은 거기서 게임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자, 선패로 내기 좋은 카드는 해골통이나 플라잉 머신 정도. 이 정도 내면은 이제 상대방의 패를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일단 감전 확인, 라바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상대방 감전의 라바예요. 그러면은 화살 감전일 수도 있고, 어우, 저거 때린 건 좋았는데, 근데 이 풀머가 빠져가지고 이 라바를 어떻게 막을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일단은 이 자이언트 해골, 아, 이걸 어떻게 막냐, 이거를? 이거를 요렇게 하면 막을 수 있을까? 아, 잠깐만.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야, 뭔가 잘못됐는데? 아, 야, 이 뭐, 뭔가 잘못됐다. 자, 일단은 타워 하나 주고 시작을 합니다. 아, 이거 수비를 좀 잘못했어요. 손패가 좀 꼬인 것도 있었는데, 일단 근데 상대가 스펠이 빠졌잖아. 빠진 거 생각하고 해골통 한번 넣어보자고. 복제까지 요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상대가 감전이 아직 없거든? 감전이 아직 없거든? 어? 파볼? 잠깐만. 야, 이거 이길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상대 지금 플레이 보니까 이길 수 있다는 지금 자신감이 생겼어. 야, 야, 이거 잡을 수도, 잡을 수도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데카 찔러. 얘 막을 거 없어, 지금. 막을 거 없거든? 이거 깰 수 있어, 오른쪽 일단. 좋았어. 자, 일단 오른쪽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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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붙어.
아, 저 오른쪽을 깨야 돼. 오른쪽을 깨야 이길 수 있는데 얘가 지금 이거를 잘 써야 돼. 잘 써야 돼. 지혜롭게 잘 써야 돼. 요렇게 미니언이랑 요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여기서 복제를 이렇게 해주면은 왠지 이게 깰 것 같아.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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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카볼이거든요. 상대 스펠. 카볼이거든요. 카볼이거든. 이거를 토네이도로 이렇게 땡기고 토네로 한 번 더 땡겨. 요렇게 한 번 더 땡겨. 토네로. 이러면 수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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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킹타랑 같이 막어. 오케이. 자, 막았고 이거 게임이 지금 되고 있거든요, 나름. 자, 이거 해골통. 하지만 이거는 이제 아마 해골 무덤에 막힐 거예요. 이렇게 한번 일단 주고받은 다음에 자해 정도 써주고, 자, 오른쪽 한번 풀머랑 마녀로 수비를 한번 하자고. 자, 마녀 붙이고 오른쪽에 아마 라바 찍을 수도 있거든요. 이쪽에 가운데 라바 확인. 가운데 라바 확인. 이거는 풀머 쓴 다음에, 자, 풀머를 한번 더 써. 풀머를 한번 더 써. 그 다음에 토네로 끌어 이거를. 자, 요거, 요거 막았거든? 막았거든 지금? 막았고 상대방 지금 저거, 자, 해골 무덤도 터졌어. 이러면은 자, 자, 이거 복제, 복제, 복제. 자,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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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그리고 여기 가운데 데카, 가운데 데카. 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이거. 야! 잡았다, 잡았다. 자, 님들. 초반에 타워 하나 나갔다고 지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게임 들어왔습니다. 아, 좋아요. 삼 코스트짜리 카드가 두 개가 손패에 들어왔어요. 이러면 손패 풀기가 좋거든요. 자, 상대방의 플레이를 한번 봅시다. 뭐 내나요? 안 내면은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킹타 열리는 위치 고마워요. 자, 이러면 기분이 굉장히 좋죠? 굉장히 기분 좋은 스타트. 상대방 카드 뭐 나온지 한번 살짝 보고요. 어, 용광로 확인. 해골통 이렇게 가운데다가 써줄게요. 용광로 견제를 한번 좀 해주고요. 어, 저, 저 파스 뭐하니? 어, 좋아요. 상대방 통나무를 썼네요. 해골통 한번 더 써가지고 용광로 견제를 좀 해줍니다. 용광로는 까다로우니까요. 자, 볼러 확인. 볼러는 자이언트 해골이나 데카로 대응을 하면은 엘릭서 이득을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상대방 볼러에 지금 용광로에 고블린통이 나왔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반사경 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악동과 파이어볼과 다트 고블린 같은 걸 쓰는 그 덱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일단 요거는 마녀를 뒤에서 써볼게요. 저 볼러는 자이언트 해골이 처리해줄 거거든요. 그러면 이 마녀가 굉장히 활약을 할 수도 있는데 상대가 이제 그게 싫기 때문에, 아, 뭐야, 저 볼러 왜 안 잡혀? 아, 예, 잠깐만. 야, 저 볼러 왜 안 잡히냐? 아, 잠깐만, 손해봤는데? 아, 저, 잠깐만, 얘 왜 뭐하노? 뭐 했죠, 얘?
아니, 스펠 저렇게 쓰면은 당연히 내가 복제를 하지, 친구야. 찌용! 자, 아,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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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 저 용광로, 저 용광로 대박 내는데? 아이, 상당히 기분 나쁜 시작입니다. 이 킹타를 열면서 기분이 좋아졌었는데, 아, 그 다음에 기분이 너무 나쁜 진행이었어. 이거는 반사경을 자이언트 해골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죠. 마녀가 활약하기 좀 어려운 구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파볼과 반사경 파볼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고려를 해야 됩니다. 물론 오른쪽에 쓰겠죠, 힘싸움으로. 이 용광로를 해골통으로 견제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복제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저거는 이제 킹타가 열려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수비를 한번 좀 해볼게요, 이거로. 자, 이거를, 아, 근데 이게 반사경 파볼 쓸 거란 말이야, 이러면은. 반사경 파볼 안 쓰나요? 안 쓰면은 그냥 이렇게 해서 복제를 쓰자. 자, 상대 지금 파볼이 없는 타이밍이거든요? 이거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상대방. 어, 상대 잘만 맞고. 저거는 통나무로 맞겠죠? 아, 플라잉 머신을 제가 그걸 하는 게 좋겠네요. 풀머를 반사경으로 쓰는 것이 좀 좋아 보입니다. 상대 지금 왠지 팝을 실수한 것 같죠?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자해를 한번 좀 해볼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복제하면은 막 밀지 않을까? 얘, 얘네가? 어... 이거 왠지 붙을 것 같죠? 자해? 나이스. 자해가 붙었고. 십삼 자해 미쳤죠 지금? 자, 완전 좋습니다 지금. 어, 잠깐만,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저거는? 빵! 야, 십삼 자해 미쳤는데? 자, 게임 들어왔습니다. 아, 좋아요. 행운을 빌어요. 자, 처음 손패에 이 토네이도가 있으면, 어, 이거 또 뭐야. 킹타 열리는 위치인데? 고마워. 자, 살짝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아, 이 처음 고통을 킹타가 열리는 위치에 둔다고? 자, 이거는 살짝 좀 대기를 해볼게요. 상대가 순환이, 어, 뭐야. 순환 왜 이렇게 빨라? 일 코짜리가 두 개나 있죠, 지금? 아, 이거 그건데? 순환 엄청 빠른 기분인데? 그 대포 넣은 거? 그쵸? 발키리에 대포 넣은 그거 같죠? 이러면은 이게 스펠이 또 로켓을 아마 쓸 건데, 아, 이거 그럼 해골통을, 어, 일단은 확인. 옆쪽에 두는 거 확인. 이게 아마 이 해골통을 대포로 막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 아, 야, 인타인데?
인타인데? 아, 이거 그러면은 이거를 복제를 해주는 게 좋을 수도 있어. 자, 나이스. 해골들 딜 잘 들어, 잘 들어갔죠? 앞다고 할 수 있으니까 좀 대기를 좀 하고. 아, 이게 상대가 인타면은 대포보다 좀 더 까다로울 수가 있거든요. 자, 요거는 뭐 파스랑 이런 거로 막으려고 하겠죠? 자, 토네로 수비해주고요. 상대방 스펠이 대포라고 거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거 근데 일 코에 막히는 건 진짜 좀, 아, 좀 기분이 나쁘긴 하다. 이게 고블린통을 토네이도가 없는 타이밍에 들어오면은 제가 손해를 한번 볼 수밖에 없어요. 아, 이거 자해로 막고, 이러면은 이제 요걸 인타나 발키리로 막을 건데 발키리를 썼으니까 다골 쓸 수도 있겠네요. 인타로 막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요거를 한 번 더 자해를 좀 쓰고, 아, 근데 이게 여기서 해골통 찌르면은 내가 어, 어, 고통을 안 쓰네. 자, 이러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걸 이렇게 복제 한번 써주고요. 풀머로 킹타를 열어놔서 그래도 다행이야. 지금 딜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거든. 자, 상대, 어, 뭐야, 상대 통나무 실수했는데 지금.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야, 게임 끝났는데 붙었는데요, 자해가. <laughs> 멋진 한 판이군요. 상대방의 실수로 게임이 터져버렸습니다. 야, 이거 너무 허무하게 게임이 터졌는디? 아, 뭐 이렇게 꽁승을 해주시면은, 아, 야, 이거 녹화 중에 아니면 이거 살짝 고마워요 각인데, 일단은 상대방이 살짝 빡친 것 같으니까 이모티콘 안 하고 그냥 조용히 게임을 끝내주도록 합시다. 어, 상대방이 실수해가지고 게임이 이렇게 한 방에 터지는 거, 이게 또 이제 복제덱의 묘미죠. 상대방이 실수를 잘 할 수가 있다. 행운을 빌어요.